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금일 소개시킬 차량은 앞에 보이는 벤츠의 이삼백 엘레강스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연식은 이천십 년식, 그리고 주행거리는 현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외판에 뭐 단순 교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색상은 보신 것 같이 은색깔, 벤츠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은색깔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 금액은 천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바로 이어서 외관 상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전면부는 보시는 것과 같이 기존의 이제 엘레강스의 디자인이랑 좀 달라요. 전에 타시던 분이 클래식한 느낌 말고 좀 스포츠한 외관을 원하셔서 이렇게 그릴과 지금 위에 마크를 교체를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전면부에는 라이트 쪽 전혀 백화 현상도 없고, 그리고 범버 쪽에는 자, 전방 감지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네트, 범버, 그릴 전혀 흠잡을 곳 없고요. 상당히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 보게 되면요, 타이어 잔여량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타이어 잔여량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수석 측면 라인 쪽 영상으로 쭉 같이 보시면은 가까이서 봤을 때는 약간의 네, 문콕 정도만 좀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콕은 뭐 차주분이 조심하신다고 해도 옆에 주차하셨던 분의 부주의로 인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씁쓸한 부분이기도 하죠. 자, 뒤에 문콕으로 인해서 지금 부펜칠이 살짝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뒤에 타이어 잔여량은 음, 앞쪽이랑 동일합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바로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실게요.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쪽, 뒤에 범버 쪽 뭐 파손되거나 찌그러진 부분들 전혀 없이 상당히 깔끔한 상태로 지금 매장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측면 라인 쪽 보시게 되시면은 음, 이쪽에는 전혀 흠잡을 곳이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가까이에서 봐도 문콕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완벽한 지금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깔끔하죠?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시트는 보시는 것 같이 지금 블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뜯어진 부분, 해진 부분도 전혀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좀 느껴지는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엉덩이가 닿는 부분이 가죽이 아주 미세하게 살짝 느슨해져 있는 부분은 보이고 있고요. 그 조수석도 자, 운전석과 동일하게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좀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메인 키와 보조 키가 두 개 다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동도 지금 상당히 잘 걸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핸들 쪽 보시게 되시면은 뭐 paddle shift 기능과 그리고 핸들 리모컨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핸들 옆쪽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차량이랑 다르게 벤츠는 기어봉이 핸들 우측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쪽 보시게 되시면은 일, 이, 삼 번으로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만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조수석에도 보시면은 일, 이, 삼 번으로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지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룸미러는 이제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버튼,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 디아이에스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죠. 뒷좌석 실내 상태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지금 E클래스 차량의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게요. 아무래도 이제 앞좌석보다는 뒷좌석은 많이 이용을 안 하시기 때문에 뒷좌석 시트 상태는 거의 뭐 신품 상태라고 봐도 될 정도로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쿠션 자체도 뭐 느슨해지거나 엉덩이 닿는 부분에 뭐 가죽이 느슨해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거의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서 트렁크 상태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지금 E클래스 차량의 트렁크 공간인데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안쪽으로 상당히 깊게 뭐 가로, 세로 상당히 넓은 폭의 넓은 공간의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골프백 같은 경우에도 뭐 한 세 개 정도는 무난하게 뭐 네 개 정도까지도 그냥 거뜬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상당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관리 상태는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오염된 부분, 뭐 파손된 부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E클래스 차량의 지금 전체적인 외관, 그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제가 간단한 스펙 다시 한 번 더 앞으로 가서 설명드리고 저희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 차량은 자, 이삼백 차량이고요. 엘레강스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식은 이천십 년식, 주행거리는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저희 전국 최저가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 금액은 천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상단에 저희 연락처가 나와 있죠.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은 전액 할부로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매장이 수원에 있어요. 수원까지 오시기 좀 어려우시다 하시면은 탁송 거래도 가능하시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으로 궁금하신 점, 그리고 알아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전국 어디에 있는 차량이건 중고차 시장에 있는 차량이라고 하면은 전부 다 판매가 가능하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